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여기 돌에 맞아 죽겠네. 먼저 던진 사람 나중. 다시 퐁당퐁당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나도 안 해야지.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지금 이제 금방 배우는 거. 자, 건너편에 앉아서 할 거예요. 건너편에
앉아서.
다시 시작.
건너편에 앉아서.
이따가 서서 할 때는 진짜 앉아야 돼, 이렇게 지금.
앉아서.
자, 오늘 아주 잘하시는 분을 내가 딱 눈여겨봤다가 월요일날 상을 드리겠습니다. 월요일날. 건너편에 앉아서 시작.
건너편에 앉아서.
엉덩이를 많이 흔들어야 돼. 그다음 나무를 심는 시작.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나무 씻었죠? 시작.
우리 누나 손등을.
이건 내, 내가 나를 간지러면 재미없어. 옆에 사람을 간지러면 간지러 주어라. 알겠죠? 그럼 어디서부터 할까요?